이제 물건을 보러 왔습니다. 물건. 가게를 하나 보러 왔는데 이 건너편이 새로 생긴 호텔이에요. 윙크 호텔이라고. 엄청 커요. 엄청 커요. 이거 봐봐요. 몇 층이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십, 십오, 한 이십 층 되겠는데? 이십 층 정도 되는 호텔인데 이 호텔이 장사가 잘 된다고 가정을 하면은 위치가 괜찮아요. 바로 건너편이기 때문에. 근데 단점은 뭐냐면 저쪽이 이제 핑크 성당 사거리거든요. 그러니까 손님들이 딱 저기까지밖에 안 가. 그러니까 핑크 성당 주위로 돌지 이 밑으로 잘 안 온다고요. 그러니까 사거리에서도 보일 수 없는 위치고 해서 애매해요. 그래서 가격도 비싸고 뭐 일단 안에 들어가 봐야 되겠는데 저는 일단 자신이 없어요. 일단 위치도 자신이 없고 가격도 자신이 없어. 가격이 너무 비싸. 수지보다 지금 몇 배 비싸. 당연히 사이즈 커요. 당연히 사이즈가 큰데 그래서 뭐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옥수. 옥수를 지금 부동산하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